짜잔! 안녕하세요. 유성비비입니다. 서대문에는 크고 작은 공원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작지만 낮에도 밤에도 찾기 좋은 아름다운 공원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이곳은 궁동산 근린공원으로 궁동산의 줄기를 걸으면서 도심 속에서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오, 그렇네.
낙엽 밟는 소리, 이 자연의 정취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오,
104m밖에 안 되는 궁동산이지만 이 도심의 전경이 싹 보이고 이 초록초록한 풀내음이 엄청 싱그럽게 가득해요.
맞아, 맞아요.
여기 소소하지만 운동할 수 있는 운동시설들이 있어요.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laughs> 힘센데?
이렇게 하면 나 가벼운 것 같아?
힘센데? <laughs>
<laughs> 꼭 필요한 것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정자들이 진짜 많다. 콘크리트 시멘트 바닥만 걷다가 얼마 만에 걸어보는 흙길이에요.
왠지 저 위에 올라가면 전경이 좋을 것 같아. 야, 탁 트인 풍경이 보이기 시작한다.
<laughs>
근데 나무가 너무 많네? <laughs>
그래도 가지들만 있어서 어느 정도 그 사이로 전경이 보여요.
여기도 뭐 풍경 볼 수 있는 데가 있나?
진짜 곳곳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 전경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여기 궁동이라는 이름은 옛날에 연희궁 앞에 위치해서 궁뜰로 불렸는데 그 궁뜰과 같은 궁동으로 불리게 된 거라고 해요. 도심 가운데 있어서 여유롭게 산책을 하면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아주 제격인 것 같아요.
오, 그런 것 같아요.
우와, 여기에 도심 전경이 지금 남산까지 제대로 보이는데 밤에 오면 이게 집들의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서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우와.
여기에서 이렇게 서울 시내 전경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대기질이 안 좋아서 저기 남산타워 빨간불이에요, 기둥에.
아, 그렇네.
보여요? 저걸로 대기질을 표시한다고 했잖아요. 이곳은 창천문화공원이에요. 이렇게 고층의 빌딩과 번화가 사이에 있어서 모임의 장소 또는 연인들의 데이트 약속의 장소로 이용되는 곳이에요.
우와.
이렇게 문화공간이라는 특색에 맞게 80년대에 신촌의 전성기를 이끌어냈던 김현식 가수님의 동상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가운데는 무대, 행사나 공연을 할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되어 있어요.
아, 지금도 버스킹 같은 거 하려고 하나 보다.
청년 취업 사관학교라고 이렇게 건물이 조형물처럼 멋지게 들어서 있는데 이 공간의 경관을 더 젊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오,
밤이 되니까 이 건물에 불빛이 들어와서 도심의 이 네온사인과 어우러지니까 정말 이 공간이 화려해진 것 같아요.
진짜 아름답다.
지금 창천 근린공원 가는 길인데 보행 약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마련되어 있어요.
맞아요.
야, 좋은데?
와, 엄청 편하다.
여기 보면 바람산 어린이 공원에서 바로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창천 근린공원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가봅시다.
우와, 엘리베이터 잠깐 탔는데도 엄청 높다. 창천 근린공원이 위치한 곳을 바람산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이 지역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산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아,
저희는 일부러 이 일몰때쯤에 왔는데요. 해질녘으로 해서 낮과 밤의 전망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오, 맞습니다. 우,
야, 하나둘씩 불빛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뻥 뚫려있는 이 전경에 속이 그냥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네.
와, 스트레스 쫙쫙 풀린다. 바람이 많이 분다는 명칭만큼 이렇게 풍차 조형물이 들어선 것 같아요. 이게 하나의 또 포토존인데?
그렇네. 이곳은 고지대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360도 파노라마 view로 도심 전경을 즐길 수가 있어요.
완전 뻥 뚫리고 개방됐어.
여기 이렇게 배드민턴장도 있네.
야, 운동 체육시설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 이렇게 벤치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서 쉬기도 하고 산책하기도 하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신촌 일대의 전경이 환하게 보이고 적절한 크기의 백색 소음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우와, 이쁘다.
야경 명소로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장소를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쁜데?
오늘은 미세먼지 때문에 일몰과 여명을 볼 수 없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도심에 들어온 이 야경만으로도 정말 멋진 모습인 것 같아요.
이곳 숨은 야경 맛집으로 인정!
인정!